너 어디까지 채점했어?
나 과학 하나. 역순으로 했거든.
응.
뭐부터 할 거야?
수학.
나 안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수학이면.
왜냐면 오늘 조금 수학을 잘 본 것 같은 느낌.
수학이면 안 앉아도 될 것 같아. 수학은 좀 쉬어야겠다. 아니 좀 하고 있어서 정리하고 있을게.
1번에 3번, 2번에 5번, 3번에 2번, 4번에 1번,
이거 약간. 와.
4번 많이 나와.
10번에 2번,
대박. 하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1?
11에 1, Yes. 12에 3. 나 이거 틀렸어.
이러면 안 되지.
13에 1, 14에 3, 16에 2, Yes sir.
이러면 안 되지. 16에 2, 17에 5, 18에
4,
요지였기 때문에 아깝지 않아요.
20에 3번, 21에 5번,
3번? 5번? 안 해.
22에 28.
28.
나 이거 틀렸는데 23번에 21번.
응? 이걸
틀릴 수가
21.
틀린다고?
있어?
나 2를 더해버렸어. 4 안 하고.
미쳐?
잘했네.
25에 6. 25, 6. 그거 틀렸을 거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88.
88? 75가 아닐까? 75가 아닐까?
27에 16.
27, 16? 128을 <laughs> 찍었는데 16이라고? 20, 30번 몇 번이야?
30번에 163.
우와, 7로 찍었는데 163이래.
맞아.
응?
어, 영어도 채점했어?
아, 이거 그게 아닌데?
어, 옛날 건데?
이건
어? 예?
<laughs>
시험지인데?
기말걸 왜 갖고 왔어?
기말 건데? 이거 뭐야 이거? 국어.
나 어떡해, 하림아. 나 3 안 뜨면 어떡해?
나 불러줘.
자,
아이 떨려라.
수학 1번에 3, 5, 2, 1.
이올.
아하, 나의 시험지를 보시면 1, 3. 그렇지.
이올.
봤어 봤어?
4, 2, 5, 4.
예?
어? 왜 이래?
오케이. 여기서 이제 다시.
4.
12, 16,
야 잠깐만, 나 전교 꼴등이야.
4, 8, 36, 60,
20.
64점.
64점.
쉣.
<laughs> 점점 내려가는데 정원아?
아, 근데 이거 3등급 뜰까?
안 된다 봐.
안 줄 것 같은데.
수학 괜히 봤어.
그 다음 과학.
과학?
과학.
과학 다 찍었는데 나.
김종원. 과학.
와, 나 불러줄까?
응.
1번. 그래.
어 예.
3, 1, 2, 4.
아이스.
어? 어? 왜 이렇게
요.
오, 야, 너 잘했다.
잘, 왜 이렇게 잘, 어? 다 찍었는데 아예?
오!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했어?
나이스. 반 찍었다.
12번에 4번,
가비.
오.
13번에 5번, 14번에 1번.
오.
어?
오!
오.
15번에 4번,
잘 찍는데?
오?
나쁘지 않아 오늘?
16번에 5번,
어.
오, 여기 하나 틀렸어.
5번에 5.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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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렇게 잘했어, 너?
오? 오? 저번보다 잘 봤는데?
국어는 나중에 할게요. 국어는 좀 예민한
저번보다
미쳤네.
내기가 걸려있어서.
3등급 무조건 거뜬히 이거.
아.
통합사회 정답 1번에 1번,
에?
4번에 2번,
에?
어?
5번에 5번,
야, 이게 말이 돼?
에? 잠깐만, 잘못 갖고 온
6번에
야, 이거
건가?
4번,
아닌 것 같아.
에? 잘못 갖고 왔나?
<laughs> 7번에 2번,
아닌데?
7번에 2번? 2번?
8번에 5번,
<laughs> 아씨.
9번에 2번,
<laughs>
24에
5,
아, 여기 다 맞았다.
25에.
야, 이거 봐.
25에 5.
야, 이거 봐.
어?
야, 이거 다 맞았어.
아, 그거 다.
24에 3 맞아. 맞아. 오, 완전 다 맞아. 나 한 번 해줘.
아니 근데 그거 모의고사 다 맞는다고 이게 수능에서 다 맞는 게 아니잖아?
나 사회.
야, 그런 식으로 정신훈련하면 안 되지.
<laughs> 나 수능 때 잘 볼 거야.
모의고사를 왜 보는데. 그래.
Let's go.
1332, 1332, 1421.
어머나.
어이구.
어?
어이구, 2?
2, 1.
어? 나 맞나?
어머.
<laughs>
아 근데 이걸 틀려? 이건 좀 아니긴 해.
2.
아, 죽였다.
14, 36.
보이십니까?
아,
보이십니까?
<laughs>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2등급 보이십니까? 잘 봤구만.
아, 이거.
영어는 버려.
나 정시 파이터 할게요.
제가 오늘 영어를 좀 못 봤거든요. 무조건 1등급이 안 떠요. 약간 3이 뜰 수도 있어, 못하면.
어?
나 엄마랑 통화 한 번만 하고.
어, 애기야.
엄마,
어,
나 영어 망했어.
어, 잘했어? 어, 어메이징 거리네?
3이 뜰 수도 있어. 그치?
음이야, 시험 못 봐도 돼. 그냥 모의고사일 뿐이야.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어? 알았어. 스트레스 받지 마. 음.
그래, 들었지? 모의고사 끝이 아니라고 이게.
아, 전부야, 전부.
수능이 끝이지. 수능 때?
영어야, 영어.
수능 때 1 다 뜬다.
영어? 고! 뭐하냐.
약간 시크릿.
4, 1.
<laughs> 어?
4, 1.
어?
5번에 2번, 6번에 4번, 7번에 2번, 8번에 4번, 9번에 4번.
어? 어? 아, 안 할래. <laughs>
7.
짜잔.
27이면 얼마냐?
망한 줄 알았는데 90점이었어요.
27 빼면?
오! 잘 봤는데? 나이스.
90점이었어요.
아주 사람을 그냥.
1등급! 어떻게 생각해? 내 1등급.
아, 이게 아닌데. 나는 오늘 좀 파멸당하는 <laughs> 영상을 보고 싶었는데.
한국사 시작할게요.
네. 1번에 5번. 오, 야, 어디 맞았네.
한국사 어디 갔니? 이거 시험지.
아니 1번은 <laughs>
<laughs>
어, 그래?
이제부터 시크릿.
이제부터 시크릿.
2번에 3번,
어, 뭐라고?
이번엔 3번이.
2번에 3번, 2번에 3번, 2번에 3번,
2? 2번에 3?
응, 틀렸노.
아, 뭐야?
3번에 5번, 4번에 5번, 11번부터 2, 4, 4, 4, 1,
3?
10점, 12점, 15점, 35점. 2등급이다. 2등급이다. 한국인.
나 해줘.
진정한 한국인. 아, 1등급이잖아. 야, 니 왜 이렇게 틀렸어?
3, 3, 9.
어? 하나 더 틀려라.
많이 틀렸는데?
10,
아이고. 아, 뭐야, 심지어 여기서 틀렸네.
아, 뭐야.
13. 나 얼마냐?
너도 35점이니?
37.
37점.
똑같은 2등급.
어?
국어?
나 국어 눈지문 한 줄로 다 밀었거든?
오늘
나 국어 안 풀었어.
아, 나 못 풀었어. 시간이 없어서.
오늘
날렸어. 시간 없어.
5만원 빵. 제가 이 친구랑 5만원 빵을 했거든요, 국어. 방학에.
아니 뭐야, 어디가 다.
나 진짜 진지해.
뭐야, 국어 어딨어?
따라오지 마. <laughs> 따라오지 마.
맨 앞이야, 맨 앞.
1번에 1번,
어.
2번에 4번, 3번에 5번, 4번에 5번,
어. 응. 아, 이제 기다려봐. 응.
5번에 2번, 9번에 1번, 9번에 1번,
어. 9번 1번? 9번 1번? 9번 1번?
아하하, 나이스.
10번에 4번,
9번 4번.
11번에 2번.
오케이.
2번.
어, 내가 몇 번 했지?
11번.
12번에 1번,
12번에 1번?
12번에 1번,
Fuck that Jesus, bro.
어. 아, 이거 아니야.
<laughs> 13번에 4번, 22번에 4번,
에?
어.
야.
23번에 3번,
야, 너 일부러 바꿔 부르지?
그렇지.
24번에 1번,
어?
34번에 5번.
뭐 먹고 싶어?
<laughs> 뭐래, 5만원 현금으로 주기로 했잖아. 빳빳한 현금으로.
어, 나는 돈가스. <laughs> 35번에 1번, 44번에 4번, 45번에 3번.
그치? 3번. 그치?
요, 많이 맞았네.
문학 거의 다 맞았는데? 성장하는 모습. 이게 이가 안 뜰 리가 없어. Where is my money?
어, 동아, 돈까스.
5만원. 5만원 챙겨왔지?
몇 점이야?
77점. 럭키 세븐.
야, 불러.
안 피곤해? 안 피곤해? 니 어제 몇 시에 잤어?
11시.
너도 나랑 비슷하네. 엄마, 나 목 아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엄마가 결국 이 맛 없는 배도라지 차를 타줬습니다. 진짜 맛없어. 사실 아직 안 먹었어요. 근데 냄새가 맛이 없어. 먹으면서 살짝 대화를 나누어 봅시다. 오늘 9모 체감상 6모보다는 수학은 6모보단 쉬웠던 것 같고요. 국어는 예, 제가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방학 동안 했는데도 점수가 왜 그럴까요? 방학 동안 국어랑 영어만 했는데 영어도 씨, 그게 말이 돼? 그게 1등급이야? 그리고 사회는 약간 1등급은 무조건 안 주고요. 42. 사회는 범위가 2학기 거까지 들어있었잖아요. 근데 저희 학교에서 아직 거기를 다 안 나갔단 말이에요. 완전 초반까지만 해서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총평, 나쁘지 않았다. 좋지도 않다. 10모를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짜장면이 맛있더라고요. 왜?
야!
맛없죠? 그리고 생각보다 친구들이 다 잘 봐가지고 약간 속상한 느낌? 엄마 조민강 과학 48점이래.
오, 영어는?
몰라, 100점이겠지.
기죽지 마.
걔 안 죽었는데?
다행이야.
<laughs> 그럼 저는 유튜브 보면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빼미 보는 중. <laughs> 너무 재밌어. 제가 목이 아프다고 하니까 엄마가 요거 줬어요. 근데 목이 진짜 거짓말 아니고 너무 아파. 진짜 이거 감기도 아닌 것 같고, 아니 뭔가 목 감기면 약간 콜록콜록 해야 되잖아요. 근데 콜록콜록도 없고 그냥 목이 너무 아파요.
어, 로제 산책 가자, 엄마랑.
올 때 메로나,
음? 로제 산책 가? 가야지, 우리 애기.
올 때 불닭볶음면,
음?
올 때 불닭볶음, 카르보나라 불닭볶음. 야식으로 먹자.
너 둘 다 엄마가 돌아오기 전에 자고 있어라잉.
너도 먹을래? 나 안 먹어.
엄마 돌아오기 전에 둘 다 자고 있어라잉.
알겠다니까.
안 지키니까 두 번 얘기한 거다.
안 지킬 거야.
<laughs> 그러니까.
모두 이번 주까지는 쉽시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